네, 안녕하십니까, 꼬마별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컨텐츠는 이 문명 파이브 어떻게 시작을 할까? 자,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컴퓨터를 윈도우 텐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지금 아예 거의 새 컴퓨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세팅을 마친 상태인데 문명 파이브를 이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과 아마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과 세팅이 똑같을 거예요. 근데 저는 멀티에 최적화된 그런 어, 옵션을 어떻게 세팅하는지 그런 거 알려드리려고 해요. 음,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세팅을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게임 하다 보면 뭐, 어, 들어오겠죠 뭐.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자, 게임이 실행이 됐고, 어, 원래, 아, 근데 윈도우 텐이, 어, 더 괜찮은데? 윈도우 텐이? 잘리는 부분이 없네, 방송 화면에. 원래 세븐으로 할 때는 약간 잘리는 게 좀 있었는데 게임 캡처를 하지 않아도 이게 자동으로 되네. 좋아요, 일단. 근데 소리가 이게 지금 세팅이 맞는지 봐야 되는데 요걸 확인을 못하는 게 좀 아쉽거든요. 지금 배경음이 너무 클 거예요. 왜냐면 게임을 막히면 이 오디오 옵션에서 음량이 백 퍼센트가 됐거든. 이걸 일단 줄여줘야 됩니다. 줄여주셔야 됩니다. 물론 음량을 크게 즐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한, 음, 한 요 정도? 음악을 크게 즐기진 않아요. 배경음도 낮고 대신에 음성 볼륨이랑 효과음 볼륨은 좀 게임의 몰입도를 위해서 어느 정도 키고 하는 편입니다. 대충 일단 요게 기본 세팅이고, 잠시만요. 어... 어, 예, 옵션을 더 봅시다. 옵션 더 봐서 인터페이스부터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부터 봐야겠다. 인터페이스에서, 아, 비디오부터, 비디오부터. 이게 쉬우니까. 비디오부터, 요건 아마 백사십사 헤르츠 아니신 분들은 육십 헤르츠로 돼 있을 건데 이거는 뭐 상관없으니까 그냥 자기 컴퓨터 아무거나 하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건들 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나머지는 아, 모르겠어. 자기 컴퓨터 사양에 맞게 하시고요. 음, 잘 돼 있네. 아, 그리고 이거 전체 화면을 어, 하지 않는 게 저는 더 좋았던 것 같거든요. 전체 화면 하면은 문명만 하게 되잖아. 근데 전체 화면을 안 하면은 그 옆에서 뭐 노래 하나 켜놓고 한다든지, 이 문명이 오래 걸리는 게임이라서 그냥 유튜브 보면서 할 수도 있고요. 그런 거를 활용을 하자면 전체 화면 체크를 끄고 그냥 창 모드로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대신에 자기 때문에 렉 걸리면 안 되니까 어, 렉 걸리면 안 되니까 주변에서 렉 걸린다 하면은 그거 그냥 게임만 하세요. 대회 공지, 아, 올라왔어요. 유튜브에 아마 있을 겁니다. 네, 삼 회 공지 올라갔어요. 근데 맵이랑 이런 거는 확실하게 그 참여자분들이나 그런 신청자들 더 받아보고 그러고 어, 확정을 지으려고 해요. 네, 날짜랑 이런 거는 이미 다 공지 띄워놨습니다. 지금은 어, 문명 파이브를 어떻게 시작할지 그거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신청자 받는 중이에요. 아무나 누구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혹시 제가 지금 컴퓨터를 그 윈도우 텐으로 업데이트를 했단 말이에요. 잠시만요. 자, 게임을 이렇게 꺼보면 <laughs> 아, 이거 내가 이 세팅으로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한번 해볼까? 아, 잠시만. 이렇게 해도 어, 화면에 뭐 게임만 잘 나오네. 신기하네 이거. 아, 이렇게 하면 바탕화면이 나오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보자. 제가 윈도우 텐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세팅이 잘 안 돼 있을 수도 있는데 제, 제 마이크랑 이런 게 혹시 지금 목소리랑 다 괜찮으신지 한번 확인해 줄 수 있으신가요? 기존 세팅 그대로 하긴 했는데 혹시나 요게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게임 비지엠이랑 뭐 이런 거 싱크로율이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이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게임은 일단 세팅 방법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세팅 방법부터. 아, 이건 무조건 전체 화면 이렇게 해야 되구나. 이거는 이렇게 바꾸고요. 다시 바꾸고. 아, 잘 들려요? 아, 다행이네. 노, 노래소리도 너무 크지 않죠? 예, 그럼 다행이고. 어쨌든 지금 문명을 아예 처음 받아가지고 이제 막 다운로드를 마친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문명 파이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떻게 세팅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디오 세팅이랑 지금 비디오 세팅 방금 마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건들 필요 없고 인터페이스랑 게임 옵션만 맞추면 돼요. 요게 약간 중요해요. 일단 게, 인터페이스 옵션에서 저장하는 거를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멀티플레이도 자기가 호스팅할 때도 어, 저장을 한 턴에 하나씩 이렇게 매 턴 저장을 해놓는 기능을 켜주는 게 좋아요. 최대 저장하는 거는 그냥 백 개까지 쌓아 놓을게요. 왜냐면 이게 쌓아놔도 상관이 없는 게 어차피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면은 또 새로운 그 저장 파일이 생기기 때문에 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게임을 다 저장할 수 있도록, 매 턴 다 저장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세팅을 할 거고요.
지도 이동 속도 요런 거는 그냥 그대로 두는 게 좋을 겁니다. 아마 저도 뭐 세팅을 안 바꿔봐서 잘 모르긴 한데 다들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줌 아웃 할 때 카메라가 커서에 고정되지 않고 바로 줌 아웃 된다고? 어, 바로 줌 아웃 된다. 커서 고정 상태로 아웃 된다. 별 차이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저거는. 어, 저는 이거는 체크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안 하고 해요. 어차피 찍을 정책만 찍기 때문에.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거 찍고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 보이니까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그리고 유닛 자동 전환. 자동으로 다음 유닛 선택하기. 이거, 이거는 무조건 체크 푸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왜냐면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멀티게임에서 게임을 하다가 내 유닛은 컨트롤 못하는데 상대방이 유닛을 컨트롤해서 내게 죽는 상황이 생기죠. 그 상황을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나도 선턴을 빨리 가져가려면 자동으로 유닛이 전환되면 안 돼. 내가 컨트롤하고 싶은 것만 컨트롤해야 되기 때문에 음, 요걸 체크를 푸셔야 됩니다. 자동으로 전환되면은 진짜 개빡칠 때가 한 번씩 있어요. 내가 싸움하면 보려고 막 준비 중이었는데 갑자기 내 뭐 캐러벨이나 프리깃이나 이런 데로 상황이 옮겨가잖아요. 그러면은 화면을 못 봐요. 그 못 보는 동안 내 유닛 다 죽어 있는 거야. 그러면 난리 납니다. 그러니까 요거 무조건 푸시고요. 점수는 그냥 뭐 간단하게 나오는 게 편할 것 같고요. 지도정보 delay 이건 잘 모르겠고 요건 그냥 조언 없음. 보좌관이 중간중간에 떠들어요. 물론 이 보좌관이 도움이 될 때가 있긴 하거든요. 이게 막상 이제 싱글 플레이 몇 번 해보다 보면 그럼 그런 분들은 어 근데 모든 걸 다 조언받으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차라리 배울 때는 이 조언으로 받는 것보다 게임 내의 시스템으로 조언을 받는 것보다 유튜브나 그런 걸 통해서 아니면은 잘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통해서 배우는 게 낫고요. 차라리 아니면 제 팁을 봐도 되고요. 제가 꼬마별 아카데미에 이제 그 팁별로 올려놓을 거예요. 어떤 어떤 팁이 있다. 처음에 개척자를 뽑을 때는 이것부터 뽑아라. 뭐 이런 식으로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걸 보고 참고를 하셔도 되고, 음, 이건 그냥 없음으로 설정을 하는 게 편할 겁니다. 게임할 때. 빠른 전투, 빠른 이동. 빠르게 스킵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요. 게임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죠. 대신에 좀 역동적인 재미를 느끼고 싶다. 게임을 하면서 막 활 쏘는 것도 보고 싶고 뭐 탱크가 지나가는 것도 보고 싶다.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거 물론 풀어야 되겠지요. 풀어야 되는데 싱글에서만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멀티에서는 그렇게 하면 턴이 <laughs> 개인당 턴이 안 넘어갑니다. 시간이 없어요. 네, 그렇게 하면 하루 종일 해도 게임 안 끝나요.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고요.
어, 빠른 진행. 자, 이거 체크해야죠. 도움말 없음. 도움말은 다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시민 생산, 시민 유닛을 선택하면, 아, 이거는 원래 표시가 되니까 이대로 놔둬도 될 것 같고요. 타일 추천. 요거는 하시는 분 있고 안 하시는 분 있어요. 요걸 추천 받으면 뭐냐면 개척자가 도시 필 곳이 어디가 좋다 막 이런 걸 설명해 주는 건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끄고 하기는 합니다. 왜냐면 내가 직접 보는 그 시야를 확대하기 위해서 내가 그 땅을 보고 음 여기다 펴야지 하고 생각을 하기 위해서 저는 끄고 하는데, 근데 좀 빨리빨리 쉽게 쉽게 하려면은 이거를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추천 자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추천 자리가 웬만하면 좋은 땅들을 추천해주기 때문이죠. 그거야. 이거는 기술 유적 이런 거 보상이, 보상이 내가 뭔지 뭘 받았는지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대로 놔두도록 하고요. 음, 자동으로 제거하지 않음. 그쵸? 이거 숲이나 이런 거 정글 같은 거 자동으로 캐거든요. 이 자동 체크를 해버리면 이런 거 해놓으면 안 돼요. 왜냐면 숲이나 정글을 어, 방어하기 위한 용도로 그냥 놔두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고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요런 거 내가 직접 수동으로 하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수동으로 하는 걸. 일꾼이 기존 시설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아, 아, 아 당연하죠. 자동건설이 기존 시설, 아, 자동건설 할 일 없으니까 이것도 뭐 그냥 체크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근데 이건 체크를 해놔야 되겠네요. 뭐 자동건설 할 일은 없지만 혹시나 귀찮아가지고 자동건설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내가 만들어 놓은 시설이 바뀌면 안 되니까 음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어, 아니다. 이거 체크하면 안 되겠다. 왜냐면 도로를 짓다가 그 위에 철도를 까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대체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특정하게 사용할 때가 있어. 기술 유적 등의 보상을 끕니다. 음, 나머지는 다 된 것 같네요. 음, 어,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해볼까요? 싱글 플레이. 그리고 여러분들 하실 때 연습할 때나 이럴 때는 저는 빌드 연구할 때는 왕 정도를 추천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연습을 할 때는 황제 정도를 추천을 합니다. 물론 뭐 불멸자나 신난이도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에이아이가 너무 막 개척자 이런 거를 좋은 땅 같은데 선점해 놓으면은 내가 멀티를 제대로 된 자리에 연습을 못 하잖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황제로 하는 게 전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황제로 때리시고, 게임 속도는 당연히 빠름이죠. 멀티에서 보통이나 이런 걸로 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무조건 빠름입니다. 초소형 맵이 가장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사실 멀티에서 사 인 게임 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때 초소형 게임을 몇 번 해보긴 했는데 거의 안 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일반 멀티 기준인 소형을 하기는 합니다. 얘도 판게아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판게아로 보통은 하고요. 그래서 이런 세팅으로 하시면 된다고 보면 됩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All hail his most respected and magnanimous emperor, Pedro the Second of Brazil.
초소형이 좋은 이유는 다굴 맞아, 아, 아, 그런 건 있죠.
His great and unshakable dignity.
다굴 맞아도 초소형 맵이면 삼 대 일밖에 안 나가니까 뭐 그런 건 있죠. 근데 어차피 내 옆에 다섯 명이 다 몰려있진 않단 말이야. 가운데 있는 사람이야. 가운데 있는 사람도 한 네 명? 아무리 많아도 네 명? 하여튼 다굴 당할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다굴 당해도 삼 대 일이지 뭐. 이 대 일. 어, 뭐 그렇죠. 그리고 이게 딱 뜨게 되면은 초보분들은 산출량을 보는 게 좋은데 산출량이 이렇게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보는 방법은 지도를 보는 거예요. 지도. 자, 요건 아니고요. 요 위에 거. 위에 거에서 생산 아이콘. 이걸 꼭 보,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그냥 많이 있는 게 좋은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금보다는 생산과 그리고 식량, 예, 생산과 망치가 많은 쪽. 이 주황색 아이콘과 초록색 아이콘을 봐주시면 됩니다. 타일 경계선은 하시는 분 있고 안 하시는 분 있는데 안 해도 다 알잖아요. 이건 할 필요 없고 나머지 부분은 다 체크하신다고 보면 돼요. 교역로가 음 근데 보통은 이게 좀 해보시면 이제 알겠지만 외부 교역보다는 내부 교역을 주로 꽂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문명의 대상 같은 걸 꼽지 않습니다. 거의. 진짜 얘가 우호적인 사람 아니면 안 꼽아요. 왜냐면 전쟁 걸릴 때는 무조건 교역로가 끊기고 배신당하면 좀 기분도 나쁘고 그 교역로가 그 사람한테 백 원을 주기 때문에 아, 교역로 끊기고 그거 합궁 업그레이드해서 공격하잖아요. 무조건 밀 수 있거든요. 그런 걸 제가 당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후로 플레이어한테 절대 꼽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연습할 때도 내부 교역으로 해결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내부 교역이 더 좋기도 해요. 인구를 불려가지고 그 인구가 망치가 되고 그 망치가 스노우볼을 굴려주고 그게 인구가 되면서 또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는 그런, 외부에서 돈을 벌어온다기보다는 내수, 내수 기반을 중심으로 돈을 버는 거죠. 아무튼 내정할 때는 음, 자기 혼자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게 중요한 요소가 많아요. 아무튼 세팅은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세팅은 다 됐고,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녹화는 마치고요. 그 혹시 어, 물린이 여러분들 중에 신난이도 혹시 같이 하실 분 있나요? 신난이도 한 팀플 게임으로 사 대사 매칭이 또 요새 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문명 파이브 유명하신 분이 하는 걸 봤는데 재밌어 보였어요, 상당히. 그래서 같이 하고 싶은 분을 좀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